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오늘은 르호보암과 이스라엘의 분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어서 왕이 됩니다. 문제는 아버지 솔로몬이 말년에 우상숭배에 빠지고 과도한 세금 부역으로 백성들의 불만이 커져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르호보암이 백성들을 더 심하게 압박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르호보암의 정책에 불만을 가지고 나라의 지혜로운 장로들은 백성들을 부드럽게 다스리라 조언했음에도 르호보암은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한다는 젊은 신하들의 강경책을 받아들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앞세워서 반란을 일으키고 북쪽 10개 지파와 남쪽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서로 갈라지게 돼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 국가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오늘은 그 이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졌는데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리더가 타락하자 이스라엘 모두가 타락했다는 거죠. 그 상황에 이집트 왕 시삭이 그들을 공격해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공포 속에 르호보암과 백성들이 마음을 다쳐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완전한 멸망을 막으십니다. 하지만 시삭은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빼앗아가죠. 오늘 본문은 부와 권력의 양면성을 보여줍니다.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의 부와 권력을 이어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뜻 따라 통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와 권력을 악용해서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그 결과 분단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집트에게 패배하고 보물을 빼앗기는 굴욕을 겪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지 못하고 부와 권력에 취해서 죄의 길에 빠진 결과를 맞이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와 권력을 주시기도 합니다. 이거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루어야 한다는 우리의 사명으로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에 빠져 이를 나의 탐욕을 이루기 위해 사용한다면 우리는 르호보암과 같은 파멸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부와 명예와 권력과 탐욕과 그 교만의 도구로 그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내게 주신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와 명예와 권력 등 하나님께서 내게 무언가를 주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 위함이지 나의 탐욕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닌 줄 믿고 늘 언제나 기억하며 내가 혹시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발걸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영원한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